작가가 직접 그린 그림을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림 사세요. 작가가 직접 그린 그림을 전시도 하고 싸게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그림 사세요. 구경하세요. 싸요, 아저씨. 그림 사세요, 그림. 작가가 직접 그린 그림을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줌마, 뭐 하시는 거예요? 아줌마, 뭐 하시는 거예요?
그림 어머.
아줌마, 이런 데서 장사하시면 안 되죠.
아, 이거 장사하는 거 아니에요. 그림 전시하는 건데요.
사전 허가 받으셨습니까?
아니, 허가는 아닌데 무슨 허가를 받아야 되죠?
장사하시려면 허가를 받으셔야죠.
아, 이거 장사하는 거 아니에요. 그림 전시하는 거.
장사하는 거 맞잖아요, 이거.
아니, 이거 장사인데 딱 장사는 아니고.
이거 빨리 치우세요. 이거 치우시지 않으시면 압수합니다.
아니, 저 장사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제 작가인데요. 그 작품을 제가 그려가지고 전시도 하고.
아, 이거 참 안 되겠구만. 자꾸 이러시면 물대포와 음향대포 가동하겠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니까요.
물대포 가동!
뭐야. 어우, 뭐야, 이 아저씨?
음향대포. 음향대포 가동!
장난해요, 아저씨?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이거 안 되겠구만. 이거 철수하겠습니다, 이거.
어머, 아저씨! 아우, 저 예술가라고요, 아줌마 아니고! 더러워서 못 먹겠네. 아저씨, 저 예술가라고요, 예술가! 아무도 전시를 안 시켜주는데 작품을 팔 수도 없고 어떻게 먹고 살아요, 저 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직접 들고라도 나와서 전시하고 팔아야지. 그래야지 먹고 살 거 아니냐고요. 아, 참. 가난한 예술가들 맨날 이렇게 차별 대우받고, 나 못 살아.
아유, 아주머니 좀.
아, 진짜.
아유, 진정하시고요.
아, 짜증나.
저기.
아,
이거 그러면 진짜 예술가 맞으세요?
진짜 예술가라고요.
그러면 요 큰 그림은 얼마에 파세요?
어떤 거요?
요 마이클 잭슨.
아, 이거 3만 원.
아, 3만 원이요.
네.
이 그림은
아, 이거는 1,800원인데.
영화의 시작하겠습니다.
왜 하나 사시려고요?
아니, 이게 저랑 닮은 것 같아가지고.
아, 그러신가요?
네, 이거 혹시 이 사람들은 더 어디서 오신 거예요?
아, 저 이거 제가 트위터를 하는데요. 트위터에서 만난 사람들 얼굴을 제가 그리고 있거든요.
어? 트위터 하세요?
아, 네.
트위터 아이디가 어떻게?
그 웁쓰양이라고요?
웁쓰양님!
네네네네.
안녕하세요. 저 팔로우하고 있어요.
아, 그런가요?
네.
아, 네, 그러시구나.
아유, 이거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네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아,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럼 혹시 제 그림도 가능하신가요?
그럼요. 그려드릴 수 있죠. 여기 앉으실래요?
예.
제가 그려드릴게요.
아, 예.
예, 예, 예. 아, 네.
아, 되게 좋아하시는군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하나 그려드릴게요.
아, 잠깐만요.
예, 예.
저희 경찰견 밀키도. 밀키야! 밀키야!
아, 커피 한번 그려드릴게요.
밀키야!
아, 이제 하나 그려드릴게요.
장사하자.
자, 박수 쳐주세요.
장사하자. 장사하자 먹고 살자. 오늘도 방실방실 밝은 대한민국 대한을.